안녕하세요. 고이 이화정입니다. 질문 중에서 코로나십구로 무엇이 가장 힘들었나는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걸 듣고선 그걸 계기로 되게 제 생각과 제 행동을 정리하는 계기가 됐거든요. 근데 다들 느끼는 게 많을 거예요. 뭐가 힘들고 놀러가기 힘, 놀러 갈 수 없으니까 답답하고 아니면 공부가 힘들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저는 제일 힘들었던 게 제가 해이해지는 걸 느끼면서도 그거에 마음 중심을 잡지를 못하고 있는 제 자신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음, 개학하고 나서는 온라인 클래스를 진행하는데 그거에 대해 수업을 집중을 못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그런 정, 어, 공부 시간도 되게 많이 줄었고, 그래서 사실 그 공동관을 하면서부터 아, 내 중심을 잡게 주인공 하면서 되게 꾸준히 관을 해왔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어, 이 최근에 이 질문을 받고 나서 생각을 하다가 최근 이 주 동안에 제가 정말로 생각을 제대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다 해서 과외를 이 주를 쉬면서, 쉬게 되면서 제 나름대로 요전도 필사해보고, 어, 하루에 한 이십 분씩 병, 어, 관하는 시간도 가져보고 저녁에는 한 시간 정도씩 걸으면서 생각 정리해보고 아니면 하루 끝나갈 때쯤에 마음 다이어리에 제 일기 쓰면서 내가 오늘 어떤 마음을 냈고 어떤 마음이 올라왔고 이런 걸 되게 정리하면서 나름대로 <laughs> 열심히 생각 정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음, 되게 많이 정리가 됐어요. 어, 그 기간 동안에 진짜로 제 십팔 년 <laughs> 동안 제일 주인공에 의지하고 주인공을 믿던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저로서도 처음 느껴보는 기분이라서 되게 신기했고, 기회가 된다면 말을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길지만 진짜 신기한 경험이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내 마음을 알고 정말 뚜렷한, 나름 제 나름대로 뚜렷한 목표도 새로 생겼단 말이에요, 덕분에. 그래서 법우님들도 기회가 된다면, 저는 극단적으로 과외를 쉬면서까지 시간을 냈지만 그게 어려우니까 법우님들은 짧게라도 시간을 내면서 진지하게 생각을 내볼 수, 할 수, 이 질문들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제일 인상 깊고 아직까지 생각이 나는 거는 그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내냐는 질문에 민경쌤이 자, 어, 큰 스님 법어 중에 내 한 생각에 온 우주가 들썩들썩한다는 법어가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에 한 생각 한 마음을 담아서 해야 된다는 그 말을 했는데, 그 말을 듣고 정말 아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공동관 할 때 원래 저는 어떻게 마음을 냈냐면 어, 우리 법우들과 의료진 그리고 다른 분들을 다 포함해서 일체가 온 우주가 어, 번아웃 되지 않고 지치지 않고 밝아질 수 있게, 그리고 지혜로워질 수 있게 하라고 관을 하곤 했는데, 거기에 내 행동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행동이 행동에 할 때 그 한 생각을 담아서 할 수 있게 너가 기억하라고, 주인공 너가 기억해서 내가 행동할 때 너가 마음 낼 수 있게 하라고 그렇게 관을 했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코로나 내, 나, 내가 잘 하기 위해서 손소독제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더 잘 손 씻게 되고 눈도 잘 안 만지게 되고 이러면서 되게 노력했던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예, 화정법우도 항상 스님한테 했던 말이 그거였거든요. 다 자기는 주인공이 열심히 관하는 거예요. 어느 날은 누워 얘기해도 되죠. 누워서 주인공 나 공부하게 해. 일어나서 공부 열심히 하게 하고 열심히 관을 하루, 하루 종일. 제가 관을 하는데 열심히 관을 하면서 이불 속에서 엎치락 빈대떡 뒤집듯이 앞뒤로 뒤집었다 뒤로 뒤집었다 이러거래요. 그래서 어? 이거 뭐지? 이거 스님 법문 시간에도 얘기했었을 거예요. 스님이 관하라고 열심히 마음 내고 관하고 있는데 그 책상에 가서 공부를 안 하지? 이거 관하는 거 맞는가? 관, 이거 분명히 스님이 이렇게 마음 내는 게 관하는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라고 의심을 나름 한 거예요. 스님한테 질문하고 싶었었는데 마침 그 주에 스님이 이러더라. 마음 낸 것을 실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실천, 마음을 내는 것도 중요하고, 내 마음은 나, 마음을 내고 그 다음에 뭐? 몸으로 직접 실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스님이 이야기하고 실천을 중요시 여기는 걸 듣고, 아, 내가 마음 냈지만 <laughs> 실천하지 않았구나라고 본인이 이제 생각을 했었다고, 그, 그러셨다고 했는데, 지금 스님 들어보니까 얘가 화정법우가 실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맛을 봤어. 뭔가를 체험을 했어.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제 스님 마음 좀 이해할 거야. 내가 담임오빠가 그랬다 그랬잖아. 이거는 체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라고 자기 가슴 치면서 어우 체험해봐야 알아요 막 이랬다고 했는데 아마 지금 화정이가 뭔가를 체험한 것 같은데 역시 마찬가지로 개인의 프라이버시에 침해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no해도 괜찮기는 해요. 혹시 어떤 것을 체험했기에 자꾸 여러분들 한번 해보라고 하는지 살짝 한 개라도 예를 들어서 말해줄 수 있나요?
아니, 저는 되게 생각이 많이 안 올라올 때도 있고 되게 올라, 일부러 올라오게 내 마음 지켜보라고 되게 관을 했거든요. 그랬더니까, 그러니까 걷는 동안에도 올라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냥 문득 내가 느끼는 이 즐거움이라는 감정을 회양시키지 못하고 돌려놓지를 못하니까 핸드폰을 하는 게 즐겁고 뭘 하는 게 즐겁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늦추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돌려야겠다. 근데 그게 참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던 참에 이거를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핸드폰을 내야겠다. 핸드폰 아예 부셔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다짐을 하는데 사실 핸드폰을 버리지 않아야 하는데 나름의 핑계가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그런 갖가지 핑계가 올라오면서 내 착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게 착이라는 게 인지가 되는 거예요. 계속 제가 내 마음을 지켜보려고 하니까. 근데 그날까지는 그냥 버려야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주인공은 너가 이거 아, 이거 내 진짜 마음 아닌 거잖아 하면서 그 집착인 거 아니까 다 내려놓으려고 하고 잘 안 내려와줄 때는 정신계 말고 물질계적으로 생각하면서 한테 내자 이런 마음을 하니까 그게 저, 조금씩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그때까지는 그거였어요. 그냥 핸드폰을 없애야겠다 그 마음까지만 있었는데 그냥 막연히 내가 이게 있으니까 내 즐거움 회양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일단 실천이라도 해보자. 제가 그 이 주 동안 제가 공부하는 이유를 찾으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어 진짜 그래서 계속 마음을 냈어요. 이 주 동안. 근데 마음을 내고 생각을 해보는데 머리로 생각하니까 너무 안 떠오르는 거예요. 진짜 아무것도 안, 안 떠오르고 감도 안 오고 와닿지도 않고 남들이 말하는 게 <laughs> 그랬는데 갑자기 버스를 타다가 진짜 거짓말처럼 탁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순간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 순간이 되게 신기했어요. 신기했고 그러고 나니까 더 핸, 핸드폰에 대해서 집착이 하나가 남아있었거든요. 그거를 내려놓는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어제 핸드폰을 냈고요. <laughs> 네, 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